내란 수사와 관련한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이 변호인단을 통해서 처음으로 밝혀졌습니다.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고 비상계엄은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요. 윤 대통령의 전략은 내란 수사에 일체 불응하며 최대한 시간을 끌고 그 사이 탄핵 심판을 통해 대통령직 복귀를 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강현섭 기자입니다.
지난 십사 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뒤 관저에 머물며 이 주째 침묵과 무대응으로 일관했던 윤석열 대통령. 내란 수사 관련 윤 대통령의 입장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윤 대통령 법률대리인단 관계자는 엠비씨와 통화에서 최근 윤 대통령이 내란죄는 성립이 안 되고 비상계엄도 대통령의 권한으로 문제가 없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비상계엄은 국헌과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들에게 망국의 위기 상황을 알려드려 헌정 질서와 국헌을 지키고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계엄의 정당성을 강조하며 내란 혐의 관련 잇따른 출석 요구에 앞으로도 불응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한 셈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지금의 수사는 신중하고 최소한 보충적으로 행사되는 게 아닌 인간 사냥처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수처의 내란 수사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지지층과 여론전을 통해 수사를 최대한 지연시키려는 겁니다. 최근 김용현 전 장관의 공소장과 검찰 수사와 관련해 이 관계자는 윤 대통령이 사실과 맞지 않다고 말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수사보다 탄핵 심판이 우선이라며 사실상 내란 혐의 관련 일체 수사에 응하지 않으며 시간을 최대한 끌고 그 사이 육 인 체제의 탄핵 심판을 통해 대통령직 복귀를 꾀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